관장님, 친구가 탁구 배우고 싶다고 하는데 금액이 비싸서 레슨을 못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관장님이 하시는 그룹 레슨이 궁금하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?
음, 아, 그룹 레슨. 우리 요즘 그룹 레슨 인기 장난 아니죠. 맞죠?
그쵸?
우리 신규 회원이 이번 달에 몇 명이라 그랬어?
백 명.
백 명. 말도 안 돼. <laughs> 백 명이면은 우리 탁구장 꽉 찼어, 이미.
빨리 간다.
일단 우리가 하는 거는 일 대일 수업은 아니고 한 두 명, 네 명, 여섯 명 정도 모여서 어, 일 대일 수업은 이십 분씩밖에 진행을 안 했는데 우리 그룹 수업은 지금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럼 어떻게 진행돼요?
일단 인원이 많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잖아요. 두 명짜리, 여섯 명짜리가 있는데 강사님이랑 일단 레슨을 하는 것도 있고, 아니면은 인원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또 그냥 일반 테이블로 나와서 강사님이 뒤에서 코칭을 해주고 지도를 하는 방법도 있고, 그거는 이제 또 커리큘럼마다 조금 차이가 있죠.
그러면 받으면서 그 장점이 있나요?
어, 물론 장점이 있죠. 그래서 그룹 레슨을 진행을 한 건데, 일단 수업 시간이 길다는 거. 초보자들은 사실 어, 이십 분 레슨 받고 집에 가잖아요. 근데 한 시간짜리 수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 분은 강사님이랑 진행을 하고 삼십 분은 같이 그룹 레슨 하는 분들이랑 치는 시간을 갖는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십 분 레슨 받고 집에 갈 일은 없는 거지. 무조건 한 시간은 채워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어, 꼭 친구를 데려와야지만 그룹 수업을 해야 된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다른 분들이랑 이제 같이 그룹을 만들어서 실력이 비슷한 분들이랑 그룹을 형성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혼자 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
그럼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?
금액은 어, 네이버에 탁구발전소 검색하면 한번 해볼게요.
좋아요.
근데 일단 그룹 레슨이 훨씬 힘들어. 이 대일로 수업을 만약에 하는 거면 훨씬 힘들어요. 왜냐면 지금부터 보여줄게요. 자, 준비. 자, 여기서 한 번씩 치고 이렇게 도는 거예요. 알았죠?
복식이에요?
오른쪽으로 복식처럼 도는 거예요. 자, 준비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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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실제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스텝을 안 알려주고 해요. 그냥. 그냥 해요.
좀 붙어야 돼.
그치.
진짜.
얘기했다시피 그때도 붙어야 서로 빨리 돌 수 있는 거예요.
나 때려도.
맞죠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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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, 하, 그렇지. 빨리 돌고, 빨리 돌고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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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그렇지, 이런 식으로.
감사합니다. 드라이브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때요? 힘들죠? 그렇죠. <laughs> 둘이 지금 똑같아. 그래서 어, 그룹 레슨은 다이어트 목적으로 사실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아.
나는. 처음 하시는 분들이 사실 뭐 처음에 화치고 쇼트하고 제자리에서만 하잖아요. 풋업 들어가고 전환하고 이런 거는 시간이 꽤 걸리잖아요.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운동량은 사실 엄청 없어요.
음.
근데 대부분 목적이, 운동의 목적도 훨씬 많기 때문에 나는 그룹 레슨이 훨씬 낫다고 봐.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. 자, 한 번 더. 우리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이번에는 화 백으로 할게요. 화 백.
어, 좋다.
네, 화 백. 화, 화. 자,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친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야지. 왼쪽으로.
그래, 두 개, 두 개. 파 하나, 백 하나.
그렇지.
어, 갑자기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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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빨리 와야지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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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와야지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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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빨리 붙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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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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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그렇지. 이런 식으로.
못해.
이렇게 하고 있죠. 수업을. 그냥 복식처럼도 할 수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혼자서 이제 공을 친 다음에 또 로테이션 돌고 이렇게도 진행을 하기도 하죠.
그 다치는 분들은 없어요?
하다가 다치시는 분들 아직까지는 없어요. 그리고 뭐 초보자분들이 세게 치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긴 해도 그냥 부딪히면 스톱이지. 근데 어차피 경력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리 스텝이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해보셨기 때문에 조금만 알려드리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.
일 대일.
이번에는 연결로 할 거예요. 대신 화 한 번, 쇼트 한 번 하고 도는 거예요. 자, 미스하는 사람 바보. 미스하는 사람 바보. 자, 누가 바보 될 것인가? 바보.
멍청이.
<laughs> 이렇게 하고, 만약에 이제 또 수업을 한다, 다른 수업을 한다 그러면 이제 둘이, 둘이 치는 거지. 그날 알려준 기술이나 이제 그거를 알려줘요. 지시를 해요. 그럼 오늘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쇼트를 배웠다. 그러면 오늘 나가셔서 쇼트, 어, 쇼트 연습 한 십 분 하고, 또 아니면 포핸드 연습도 십 분 하시고, 나머지는 게임처럼. 오늘 같은 경우는 수업하신 분들한테 제가 게임을 알려줬어요. 근데 대신 이쪽 코스에서만 하는 게임, 이쪽 코스에서만 하는 게임, 그리고 커트로 하는 게임, 커트만 하는 게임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